살을 빼고 나서 요요 현상으로 원래 체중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다음은 살 뺀 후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공습관 다섯 가지입니다. 일. 꾸준한 운동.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으며 적어도 일주일에 이, 삼 회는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건강한 식습관. 살을 빼는 과정에서 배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식사를 할 때는 건강한 식품을 선택하고 과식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천천히 씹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삼. 꾸준한 체중 관리. 살을 빼고 나서도 꾸준한 체중 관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체중을 체크하고 체중이 증가하면 식습관이나 운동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사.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식욕을 증가시키고 대사를 저하시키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일곱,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체중 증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관리